천장을 이렇게 보시고 가슴을 이렇게 한번 펴시고 위로 나란히를 합니다. 위로 나란히, 위로 나란히를 하시고 몸을 위아래로 쭉 늘려주세요. 오늘 주제는 이제 척추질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고 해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계속 목이 아프면 척추까지 통증이 내려올까봐 무서워요. 운동으로 허리 통증까지 내려오는 걸 막을 수 있을까요? 네, 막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운동 열심히 하시면 막을 수 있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력을 기르시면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시간도 길어지고, 그 다음에 내가 무의식적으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시간 또한 길어지게 돼서 통증도 좀 줄어들 수 있고요. 가능하면 지금 현재의 목 통증이 좋아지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 더 나빠져서 허리까지 내려오고 이러는 것보다는 운동을 하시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해하시고 운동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가 안 좋아서 예전에 건강검진 할 때 척추가 좀 휘어 있고 거북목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교정치료 받으면 좋다 하셨는데 어떤 식으로 척추를 교정해 주는 건가요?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기본적인 걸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 자세가 안 좋다라는 건 말 그대로 자세가 안 좋은 거죠. 그럼 자세를 바르게 하면 되겠죠. 저도 좀 구부정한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늘 이제 자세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의식적으로 자세를 바르게 이렇게 만들어 놔도 대부분의 사람은 시간이 흐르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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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구부정해집니다. 조금씩. 예. 근데 이걸 오래오래 잘 유지를 하려면 이 자세를 유지하는 근력이 강하면 더 오래 유지를 할 수 있거든요. 꼿꼿한 자세를 유지한다는 것은 뒤쪽에 있는 등 근육과 그리고 허리, 엉덩이 근육들이 이 척추가 앞쪽으로 꼬꾸라지지 않도록 뒤쪽에서 꽉 잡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코어 운동이 이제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인데, 이 두 가지 운동은 척추에 하중이 많이 걸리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스쿼트하고 데드리프트보다는 브릿지 운동, 이거는 이제 무게를 얹지 않고 하는 브릿지 운동이고, 바벨을 얹고 브릿지 운동을 하면 강도를 더 높일 수 있고요. Leg kickback, 이렇게 밴드를 이용하면 강도를 더 강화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lat pulldown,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이 대표적으로 등 쪽과 허리, 엉덩이 쪽에 근력을 강화시키는 코어 운동이고, 이 운동 등을 통해서 이제 근력을 강화하게 되면 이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등 근육들이 발달을 하게 되면 목 커브, 거북목, 일자목 많으시죠? 자연스럽게 같이 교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림 그리는 일을 하는데요. 목이 안 좋아서 주사 치료를 가끔 받았는데요. 요즘은 어깨랑 팔이 쑤시고 손이 저려서 그림을 오래 그리기 힘듭니다.
연관이 있는 건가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속상합니다. 네, 연관이 있겠죠. 근데 요즘에는 그림 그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그림 그리는 전용 컴퓨터가 있으시잖아요. 작가분들 나오셔가지고 한 작업 그런 거 화면에서 많이들 보시잖아요. 그럼 대부분 다 이렇게 그 그림 그리는 전용 이런 태블릿처럼 된 것이 있고, 요런 자세에서 약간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에서 이렇게들 작업을 하시잖아요. 자세가 아마 크게 연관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일종의 직업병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제가 하는 일은, 병원에서 하는 일은 두 종류입니다. 진료를 보는 것과 수술하는 것. 진료를 볼 때는 진료 보는 내내 앉아있죠. 앉아있는 동안에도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컴퓨터 화면에서 환자분들 사진도 보고 그 다음에 이 차트도 쓰고요. 이렇게 하는데 하다 보면 이렇게 구부정해지죠. 그래서 진료를 보고 나면 이제 목이 많이 아픕니다. 저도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다 있거든요. 뭐 의사인 저도. 많은 의사 선생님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인 분들이 앓는 병들을 의사들도 다 똑같이 앓습니다. 그리고 수술할 때는 또 조그만 발판 위에 서가지고 모니터를 보든지, 안 그러면은 미세현미경 수술하는 경우에는 큰 미세현미경을 보면서 안 좋은 자세로 이렇게 하면서 수술을 하죠. 네. 그래서 직업병 같은 게 있죠. 좀 증상을 호전시키려는 노력을 한다는 것은 어떤 직군이든 다 마찬가지이시지만 자세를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최소한 1시간에 한 번은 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바른 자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그럼 바른 자세라고 하는 것은 척추가 이렇게 꼿꼿하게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환자분들한테 꼿꼿하게 해보라고 하면 늘 이렇게 구부정하게 있으시니까 뒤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건 꼿꼿한 자세 아니고 뒤로 넘어간 자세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천장을 이렇게 보시고 가슴을 이렇게 한번 펴시고 위로 나란히를 합니다. 위로 나란히, 위로 나란히를 하시고 몸을 위아래로 쭉 늘려주세요. 늘려주시고 그리고 몸통은 가만히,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정면을 보시고 팔은 그대로 내려서 차렷. 이게 바른 자세입니다. 어색해 보이지 않죠? <laughs> 이게 처음에 하시면 굉장히 자세가 어색하게 만들어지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거든요. 이걸 계속 반복하시면 스스로 아, 이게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이구나라는 것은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바른 자세를 만드는 노력을 수시로 하는 거죠. 앉아서도 하고 그 다음에 1시간에 한 번 정도는 반드시 일어나셔서 스트레칭을 좀 쭉 해주시면 그래도 좀 낫습니다. 그리고 뭐 늘 마지막은 운동인데, 운동을 해서 근력을 강화시켜주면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브릿지 운동, leg kickback, 그리고 lat pulldown 이 세 종류 운동, 거기다 추가해서 계단 오르기까지 하시면 너무 좋으시거든요. 그런 운동들을 습관을 들여서 꾸준히 좀 해주신다면 증상에 좀 도움이 되실 수 있고, 너무 이제 증상이 심하고 하실 때는 이제 병원을 찾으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으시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